나랏말싸미 둥귀게 달아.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볼 문장이죠. 바로 세종대왕님께서 만드신 한국어의 표기체계 훈민정음의 도입부입니다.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라고 해요. 10월 9일 한글날을 맞아 만약 세종대왕님께서 훈민정음을 독일어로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훈민정음의 도입부를 한번 독일어로 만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독일어 완성의 니코입니다. 현대어로 재해석한 텍스트를 가지고 작문 연습을 해볼 거예요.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자, 우선 나라의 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Die Sprache des Landes 정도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한 단어로 줄여서도 뭐라고 할 수 있냐면 die Landessprache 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die Landessprache를 가지고 갈 거고요. 중국과 다르대요. 다르다. 우리가 흔히 아는 동사 뭐가 있죠? Unterscheiden 있죠. Unterscheiden은 중요한 게 뭐죠? Sich unterscheiden. 그리고 전치사를 함께 가지고 가죠. Von, sich von etwas unterscheiden 이라는 표현을 쓸 거고요. 그럼 한번 볼까요? 이 뒷부분에 다른 연결되는 내용 때문에 맨 앞에 da가 들어갔습니다. 세종대왕님께서 만드셨을 때 이렇기 때문에 라는 게 지금 가장 첫 부분에 있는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da, 뭐뭐 때문에 sich die Landessprache von Chinesisch unterscheidet. 왜냐하면 나라의 말이 von Chinesisch, 중국어와 unterscheidet, sich unterscheidet 다르기 때문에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문자, 여기서 문자는 어떤 거를 말할까요? 나라의 말은 우선은 말하는 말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문자는 쓰는 말이에요. 말하는 것과 쓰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문자는요, 여기서 Schrift 아니면 schreiben, das schreiben 정도가 될 수 있겠고요. 말하는 거는 sprechen, 명사화 시킨 거죠. Substantiv 된 동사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서로 통하지 아니한대요. 뭐예요? Kommunikation이 안 된다는 얘기죠. 서로 통하지 아니한다. 자, 우선 A와 B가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왜 달라요? 서로 상응하지 않기 때문에 다르다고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떤 표현을 썼냐면 entsprechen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나라의 말과 schreiben이 entspricht nicht 라고 표현을 해서 한번 작문을 해봤습니다. Entspricht die Schrift, 여기서 쓴 글이라는 표현이죠. 문자 이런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Unsere Sprache, 우리의 말에 쓰는 것이 문자가 entspricht nicht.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여기서 문장이 조금 길어집니다. 뒤에 부분에 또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요. 우선 이런 까닭으로 뭐 원인이 있는 거죠.
Daher, deswegen, aus diesem Grund 라고 표현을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겠죠. 어리석은 백성. 어리석은 백성은 dumm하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보 같은 백성이라고 표현한 게 아니죠. 아직 배우지 못한, 글을 깨우치지 못한 백성들이 쓸 수가 없다는 표현이잖아요. 백성은 우선 das Volk 정도가 되겠고요. Die Menschen 해도 상관은 없지만 조금 더 문맥에 맞게 백성이라고 표현한다면 das Volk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어리석은 das ungebildete Volk 정도가 되겠죠. 교육을 받지 못한 백성, 혹은 여기에서 글자를 깨우치지 못한 백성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겠죠. Das ungelehrte Volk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이루고자는 우선 뭐예요? 상소를 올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글을 써서 이렇게 상소를 했죠. 그래서 이루고자 할 바가 있어도 한 거는요, 저는 berichten 정도로 가지고 갔습니다. 이런 까닭으로 deswegen, daher, aus diesem Grund 로 시작해도 똑같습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Kann das ungebildete Volk, 어리석은 백성이 nichts는요, 이건 Adverb예요. 부사예요. 이게 어떻고 부사의 기능이 어떻고 이런 문법적인 거는요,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좀 더 습득이 되는 게 좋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따지면서 하면요 정말 머리 아파요. 굳이 이거를 꼭 따지지 않고 다만 이 nichts가요 어떤 거와 연결이 되는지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쓰는 문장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어떤 거와 연결이 되는지가 있단 말이에요. 문장 요소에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빼는 게 낫죠. 굉장히 복잡해지고 글을 풀어갈 때 이상해진단 말이에요. nichts가는요, 뭐 아무것도 뭐뭐 하지 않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nichts는 어디랑 연결돼요? ausdrücken이에요. 그 어떤 것도 ausdrücken, 표현할 수가 없다. 근데 이게 어떻게 표현하는 거예요? 또 다른 부사가 있어요. schriftlich, 쓰여진 걸로 표현할 수가 없다. 이루고자 한다는 거를요, 제가 이렇게 의역을 한 겁니다. 상황적으로 백성들이 글을 써서 상소하는 거기 때문에 schriftlich ausdrücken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ausdrücken은요, 다른 표현도 있어요. 우리가 독일어에서 기능동사 표현들을 했었죠. ausdrücken은요, zum Ausdruck bringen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Schriftlich zum Ausdruck bringen 혹은 in Wort zum Ausdruck bringen 이렇게 표현을 하면요, 이렇게 schriftlich ausdrücken 하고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Deswegen kann das ungebildete Volk nichts schriftlich ausdrücken. 그 어떤 것도 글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auch wenn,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히 쓰는 게 뭐가 있죠? Obwohl. 그리고 또 다른 거는요, selbst wenn 혹은 Auch wenn 이게 다 같은 의미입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써도 되고 저렇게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쓰시면 돼요. Auch wenn er dem König etwas berichten möchte. 비록 er möchte 만약에 그가 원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dem König 삼격이네요. 누구누구에게 상소는 어디에다 하는 거죠? 왕에게 하는 거잖아요. 왕에게 라고 누구누구에게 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주로 삼격을 갖고 가요. Mir ist kalt. 나에게는 이 날씨가 추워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mir ist kalt, mir ist warm, heiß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Wie geht's dir? 너에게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니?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Dem König 왕에게 etwas 무언가를 berichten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거, 뉴스를 전달하고 생각을 전달하고 뭐 이렇게 보고하는 거죠. 그래서 berichten, berichten에는 보고하다, 뭐 소식을 전하다 이런 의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록 er möchte berichten dem König 왕에게라는 거는 원래 텍스트에는 없죠. 하지만 이미 그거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노라. Es gibt viele. 뭐 이런 기본적인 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침내, endlich, schließlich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자기의 뜻을 펴지 못한다, 내 생각을 전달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로 저는 이거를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가지고 가봤어요. Schließlich gibt es viele. 마침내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여기서 관계대명사 die로 받아줘서요. 복수죠. 그래서 die schweigen 말을 하지 않는데요. 이거는 제 의역이에요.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거는 자기의 말을 전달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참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schweigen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침묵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침묵하고 있어요? Ohne sich zu melden. Sich melden은요, 말하다, 말을 전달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ohne zu는요, 이것도 하나의 문법적인 표현인데요. 뭐뭐를 하지 않고, 그래서 ohne sich zu melden, 말을 하지 않고 함묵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한 것만이 정답은 아니에요. 이거를 다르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Schließlich gibt es viele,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Die ihre Gedanken, 그들의 생각들을 nicht berichten können, 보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내가 이를 위해 가엽게 여겨, 세종대왕님의 뜻깊은 뜻이 들어가는 거죠. 내가 이를 위해 가엽게 여기다, bemitleiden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구어로 사용하는 게 있죠. Es tut mir leid, 미안한 마음이 든다 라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쓸 때는요, bemitleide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걸로 한번 문장을 가볼게요. 내가 이를 위해 가엽게 여겨. Die Schweigsamen bemitleide ich. 우선은 die Schweigsamen은요, 한묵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앞으로 뺀 이유는요, 세종대왕님께서 강조하신 거는 그렇게 자기의 생각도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엽게 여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빼서 강조를 해준 겁니다. Ich bemitleide die Schweigsamen 이렇게 표현을 하셔도 되죠. 강조를 하고 싶은 거를 앞으로 빼시면 돼요. 다르게 표현을 또 할 수도 있어요. Das Volk bemitleide ich. 그냥 한몫하고 있는 사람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ungebildete Volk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죠. Das ungebildete Volk bemitleide ich. 자, 그럼 동사를 한번 바꿔볼까요? Über dieses Volk erbarme ich mich. 이 동사는 뭐냐? Sich erbarmen인데요. 이 표현이, 이 단어가 어떻게 여기 상황에 맞을 수 있느냐? 당시의 왕은 신적인 존재였기 때문에 이 단어가 사실 가능해요. Sich erbarmen, 가엽게 여기다, 어여삐 여기다, 혹은 자비를 갖다, 자비를 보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Sich erbarmen은요, 예전에는 이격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erbarme dich unser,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Bibel, 성서적인 표현이 있죠. 하지만 지금은요, 그렇게 이격을 사용하지 않고요. 간단하게 über, 누구누구에게, über dieses Volk, 이 백성에게 erbarme ich mich, 내가 가엽게 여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Sich erbarmen über. 새로 28 글자를 만드노니 und ich erfinde죠. ich는 이 und로 연결이 됐으니까요. 생략을 해도 되고요. Erfinden, 발명하는 거예요. 여기서 erstellen 이렇게 다른 표현도 쓸 수 있지만 erstellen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이거는 어떤 것들을 가지고 모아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고 새로 무에서 유를 거의 창작을 한 거란 말이에요. 사실 이미 말하는 것들이 있지만 이런 방법들과 이런 것들은 정말 새로 고안한 거잖아요. 그래서 Erfindung이 맞아요. Erfindung, 명사형, 발명, 동사 erfinden. 그래서 erfinde 28 Alphabeten, 28개의 글자를 만든 거예요. 자, 글자라는요, 우리가 알파벳도 있고 Charakter가 있죠. Charakter는 오히려 중국어 같은 경우에 해당이 되고 우리나라 말은 알파벳이라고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누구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Für das Volk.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서 날마다 쓰는 것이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입니다. 자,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서, 쉽게 익힌다라는 표현 뭐가 있죠? Leicht lernen 정도가 있죠. 그리고 사람마다, 모든 사람이란 뜻이에요. 모든 사람 하니까 좀 더 우리가 독일어로 쓰기 훨씬 더 쉽죠. Jeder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해준다, erleichtern 이라는 동사가 있죠. 한번 문장을 가볼게요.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여기 damit이 들어가는데요. 이 damit은요, 왜 들어가냐? 오늘 Finalsatz에 해당이 돼요. 내가 뭐뭐를 한 거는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damit Jeder lernt죠. 맨 끝에 동사 lernen, leicht lernen, 쉽게 익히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쉽게 익혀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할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죠? 목적어가 당연히 필요하죠. 이 목적어는요, 이 동사와 Prädikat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Das Alphabet이 jeder와 연결이 됐을까요? 아니죠. leicht lernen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거를 파악을 하시면 돼요. 자, leicht lernen 뭐를요? Das Alphabet 이렇게 생각을 끌고 가시면 되죠. 그래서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서 익히기 위해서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날마다 쓰는 것 뭐죠? täglicher Gebrauch 정도가 되겠죠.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erleichtern 정도가 되겠고요. Den alltäglichen Gebrauch, 이거는 Gebrauch는요 남성형이죠. 그래서 den alltäglichen Gebrauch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in sprechen und schreiben, in과 같이 걸리는 거예요. 자, 우선은 jeder erleichtert, 모든 사람들이 가볍게 할 수 있다. 뭐를요? 날마다 쓰는 것, den alltäglichen Gebrauch in sprechen 말하는 것과 그리고 in schreiben 쓰는 것을 가볍게 할 수 있다. bequem machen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erleichtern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자, in sprechen und schreiben은요 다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en alltäglichen Gebrauch 날마다 쓰는 것 in sprechen und schreiben이란 말이에요. 그죠? 자, 한번 전체적으로 볼게요. Da sich die Landessprache von Chinesisch unterscheidet, entspricht die Schrift unserer Sprache nicht. Deswegen kann das ungebildete Volk nichts schriftlich ausdrücken, auch wenn er dem König etwas berichten möchte. Schließlich gibt es viele, die schweigen, ohne sich zu melden. Dieses Volk bemitleide ich und erfinde 28 Alphabeten für das Volk, damit jeder das Alphabet leicht lernt und den alltäglichen Gebrauch in Sprechen und Schreiben erleichtert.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하나하나 이해를 다 하셨죠? 혹시 여러분이 작문으로 다루어 보고 싶은 테마가 있으면 밑에 댓글에 남겨주세요.